지난해 지상파와 IPTV 사업자 매출이 전년보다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아이피티비는 가입자 증가와 함께 수신료, 홈쇼핑 송출 수수료 매출 증가 등에 힘입어 십칠 점 오 퍼센트나 크게 늘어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다만 에스오와 위성방송, 디엠비 매출은 줄어들며 환경 변화에 따른 위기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이십칠일 이 같은 내용이 담긴 이천십팔 년도 방송사업자 재산 상황을 발표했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전체 방송사업 매출은 전년 대비 칠천구백삼십칠억 원 늘어난 십칠조 삼천삼십구억 원으로 집계됩니다. 지상파는 칠천구백육십오억 원으로 전년 대비 천백이십칠억 원 증가했습니다. 지상파 사 사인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이비에스 모두 매출이 증가했습니다. 최근 매출 부진으로 중간 광고 도입을 촉구할 정도로 매출 하락이 부진을 면치 못했으나 몸집 줄이기에 대대적으로 나선 결과 어느 정도 효과가 나타난 모습입니다. 아이피티비는 수신료 매출과 홈쇼핑 송출 수수료 매출 증가로 오천백칠억 원 급증한 삼조 사천삼백오십팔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홈쇼핑 송출 수수료의 경우 전년 사천팔백구십억 원에서 지난해 칠천백이십칠억 원이나 크게 튀면서 전체 매출 상승세를 견인했습니다. 피피 매출은 육조 팔천사백이억 원으로 전년 대비 이천육억 원 증가했습니다. 반면 위성은 오천오백오십일억 원, 에스오는 이조 팔백구십팔억 원을 기록해 다소 부진한 모습입니다. 업계 일각에선 향후 방송통신 환경에 따라 위성과 에스오의 침체가 가-, 지속될 가능성도 있다는 진단입니다. 방송 매출 점유율은 지상파가 이십이 점 삼 퍼센트에서 이십일 점 구 퍼센트로 하향세를 그렸고 에스오는 십이 점 구 퍼센트에서 십이 점 일 퍼센트, 일반 피피는 십팔 점 팔 퍼센트에서 십육 점 칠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그러나 IPTV 점유율은 십칠 점 칠 퍼센트에서 십구 점 구 퍼센트로 뛰어올랐고 홈쇼핑 피피 역시 이십일 점 사 퍼센트에서 이십이 점 팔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수익원별 매출 점유율은 지상파와 유료방송사 수신료가 이십삼 점 삼 퍼센트로 비중이 가장 높았습니다. 이어 홈쇼핑 방송 매출 이십 점 이 퍼센트, 광고 십팔 점 칠 퍼센트, 프로그램 판매 및 제공 십삼 점 사 퍼센트, 홈쇼핑 송출 수수료 구 점 오 퍼센트, 협찬 및 단말장치 대여 팔 점 일 퍼센트 순입니다. 방송 광고 매출은 지난 이천십일 년 이후부터 하향세를 거듭했으나 지난해는 동계올림픽과 러시아 월드컵, 아시안게임 등 대형 스포츠 이벤트가 한데 몰린 덕분에 활황세를 보였습니다. 지난해보다 육백십삼억 원 증가한 삼조 이천이백칠십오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다만 지상파는 전년 대비 칠 점 구 퍼센트 감소했으나 종편은 십일 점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수신료 매출은 전년 대비 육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사조 이백사십사억 원입니다.
케이비에스가 의무 부과하는 수신료 징수 대상이 많아지면서 백삼십삼억 원 늘어난 육천오백구십오억 원으로 집계됩니다. 유료 방송 수신료 매출은 전년 대비 칠 퍼센트 증가한 삼조 삼천사백육십사억 원, 에스오는 백삼십구억 원 감소한 칠천구백팔십일억 원, 위성은 구십오억 원 줄어든 삼천백삼십팔억 원입니다. 아이피티비는 가입자 수가 크게 늘어나면서 이천사백이십구억 원이나 늘어난 이조 이천삼백사십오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영업이익은 모든 사업자가 전년보다 낮았습니다. 마케팅비와 인프라 투자비, 인건비 등을 충당하면서 매출 증가의 실질적인 혜택을 보기 힘들었다는 의미입니다. 전체 방송사업자 영업이익은 이천십칠 년 대비 이십육 점 삼 퍼센트 감소한 이조 팔천이백사십삼억 원을 기록했습니다.